안녕하세요, mayjin입니다. 네, 지금 오랜만에 영상을 계속 못 올리고 있다가 이제 좀 정리 좀 마무리 잘 하고요. 이제 좀 제가 좀 영상을 좀 급하게 올리느라고 이제 또 이제 급하게 또 컴퓨터를 켰습니다. 네, 이제 이번에는 이제 좋은 촬영지 좀 약간 이런 것도 좀 보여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촬영하려고 했었던 그런 느낌도 좀 보러 갈 겸 겸사겸사 촬영지 답사를 한번 갔다 왔어요. 그래가지고 촬영지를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요. 일단 한번 쭉 한번 훑어 보여드리고 한번 보시면 또 중간중간 여기 좀 뭐 이런저런 설명도 좀 제가 해드리면서, 여기 신두리라는 곳을 제가 가봤는데 이쪽이 예전에는 이제 막 자유스럽게 들어갈 수 있었다가 이제는 다 막혀서 못 들어가게 됐죠. 사진 촬영도 다 힘들어지고 그래서 저 해안가 쪽 아니면 이제 저 사구 쪽은 거의 이제 아예 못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또 이제 그동안 또 상황이 또 어떻게 변했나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갔다 오게 됐는데요. 지금 보면은 이쪽에 뭐 카페 같은 것도 새로 많이 생기고 여러 가지 좀 변화가 있었지만 그래도 예전 모습은 그대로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쭉 한번 둘러보시고 일단 여기 또 어떤 변경점이라든가 이런 부분 제가 좀 그때 상황에 맞게끔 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뭐 이런 촬영지 같은 것도 매번 돌아다니려면 굉장히 힘들잖아요. 근데 제가 또 이렇게 좀 약간 여기저기 촬영지 답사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한번 좀 같이 공유를 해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제가 좀 또 워낙에 이렇게 좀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같이 공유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런 영상을 한번 좀 남기게 되었어요. 일단 한번 좀 보시고, 또 이 신두리라는 곳이 촬영지로 참 굉장히 예전에 좋았던 곳인데 많이 좀 막혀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좀 돌아보니까 또 촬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뭐가 있잖니?
그래서 좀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서 한번 좀 공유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. 한번 좀 지켜보시고요. 어디 어디 좀 풍경도 좀 많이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, 잠깐 좀 돌아보고 이제 좀 하나씩 찍어보고 있는데, 저 앞쪽이 신두리 그쪽 센터고요. 이쪽이 이제 신두리 그쪽 해변, 이쪽에 보시면 이쪽이 해변이에요. 네, 해변 쪽하고 지금 이렇게 말뚝 박혀 있는 쪽도 여기 보시면 포인트인 것 같고요. 여기는 지금 보니까 이제 카페가 생겨가지고 네, 이렇게 좀 많이 변했네요. 그리고 여기 쪽에서 보니까 여기는 지금 다 막았어요. 저 철조망 같은 걸로. 그래가지고 지금 보고 있기는 한데, 예전에는 요 앞쪽이 이쪽 라인이 저기 없었거든요. 이런 철조망 같은 말뚝 해가지고 이렇게 뭘 쳐놓진 않았었는데 이것도 지금 다 설치되어 있는 상태라 이 앞쪽에서는 볼라 그랬더니 촬영이 안 되겠네요. 이렇게 다 막아버려 가지고 여기가 이제 뭐 모래 유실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다 개발을 해서 막아 놓은 것 같아요. 아직 안쪽은 뭐 촬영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안 들어가 봤는데 조금 이따 들어가 볼 예정이고, 여기가 이렇게 다 막혀 버렸어요. 그래서 바닷가 쪽 아니면 이쪽에 바닷가 쪽 아니면 여기 지금 언덕 쪽을 좀 생각하고 왔는데, 예전에 요 근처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여기 지금 다 막아버려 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그림은 촬영을 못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일단 근데 여기 워낙 해변이 낮고 좀 평평한 느낌이 있어서 제가 생각하는 view는 잘 나올 것 같아요. 굉장히 넓어요. 보시면 여기 끝에서 요 끝에서 여기까지인데 해변은 엄청 넓어 가지고 네, 여기까지가 다 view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 요 철조망 이게 요 말뚝이 어디까지 박혔는지 한번 가보고, 요 뒤에 있는 말뚝은 그래도 좀 대나무나 이런 게 좀 돼 있어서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이 앞에 말뚝은 일단 요거 때문에 촬영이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한번 좀 지나가 볼게요.
지금 입구에서 한 300m? 200m? 300m 들어온 것 같은데, 200, 300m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까지 지금 계속 말뚝이 계속 쳐져 있어요. 여기 보시면. 그래서 매번 촬영 다닐 때마다, 예, 여기 옛날에 제가 촬영했던 곳인데 여기도 지금 다 막아가지고 못 들어가게 돼 있네요. 이래가지고 매번 촬영 다닐 때마다 참 한편으로는 좀 씁쓸한 게, 물론 자연도 보존을 하긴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계속 유실된다는 게 너무 안타깝긴 합니다. 네, 좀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좀 음성 상태가 안 좋아도 좀 이해해 주세요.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 여기 지금 꽤 들어왔는데도 계속 말뚝이 되어 있고, 저 앞쪽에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데 쪽에 보면 저쪽은 좀 말뚝이 없는 것 같으니까 저기까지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. 일단 가보고, 네, 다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이게 모래바닥이라 걷기도 힘들고 그래서 일단 저 앞쪽에 가면 다시, 네, 캠 키도록 할게요. 꽤 엄청 길게 쳐져 있어요. 지금 보면 꽤 멀어졌는데 제가 이런 거리감이 없어가지고 한 대략 한 400-500m 들어온 것 같거든요. 저 입구 쪽에서. 근데도 지금 보면 여기까지 계속, 네, 돼 있어서 들어오면 안 된답니다. 여기 보시면 안내 문구 보이시죠? 문화재 보호구역이라 들어가면 안 돼서 일단은 어디까지 쳐 있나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. 옆에 보면 여기 너무 이뻐요. 그래서 저도 뭐라 그래야 되나, 이쪽 되게 좋아해서 예전에 촬영을 자주 왔는데 오늘 답사 온 날이 오히려 이거 촬영을 왔어야 하는 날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날이 너무 좋고 바람도 너무 좋고, 그러니까 지금 제가 촬영하고 싶은 분위기가 오늘 딱 나왔네요. 그래서 지금 이거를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오늘은 답사를 잘 하고 가고요. 이게 모래사장이다 보니까 좀 흔들리고 그래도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네, 이게 워낙 좀 걷기가 힘들어 가지고. 네, 일단 지금 계속 거의 다 와보고 있는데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여기가 끝이 나는 것 같네요. 여기 보면, 아, 네, 드디어 끝이 나는군요. 네네네네네네. 아, 이게 보니까 이쪽은 이제 이쪽에서 관리하는 지역은 아예 이제 못 들어오게 다 막아놓은 것 같고요. 여기서 네. 요쪽에 약간 들어가는 라인이 하나 있는데 샛길 여기를 뭐 들어가시긴 하는 것 같은데, 일단은 네, 여기서 약간 샛길 쪽으로 여기서 막 끝나는 부분에서 저쪽으로 안에 진입은 가능하고요. 보니까 여기는 막지 않는 것 같아요.
와, 씨, 보면은 엄청 멀리 왔는데 지금 뭐 잘 안 보이시겠지만 한 500m 넘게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끝까지 와서 여기 말뚝이 끝나는 지점에 여기 보니까 여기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완전 사구처럼 모래만 있진 않는데 이런 풀도 듬성듬성 있는 게 오히려 괜찮아 보이네요. 여기는 크게 제지를 않을 것 같아요. 보니까 뭐 말뚝도 막혀 있지 않고 완전 해변이다 보니까 이쪽은 제가 생각하는 느낌으로 촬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이런 언덕도 좀 있고, 어허, 네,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중간중간에 이렇게 보시면 이런 모래 있는 포인트들도 있어서 아직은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질 않아서 그런지 이런 모래 결 모양 같은 것도 다 그대로 살아있네요. 제가 생각하는 그림이랑 굉장히 비슷해요. 보시면 요런 포인트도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거랑 굉장히 잘 맞아 가지고 뭐 좋네요. 여기도. 그래서 여기 좀 보고, 여기 제가 또 생각하는 포인트가 있어요. 이게 서해 쪽이 다 비슷비슷하기는 한데 여기 좀 멀기는 해도 제가 좀 예전에 좀 자주 왔었던 이유가 있거든요. 해변이나 이런 쪽이 굉장히 바닥은 좀 평평하고 이래가지고 평소 때는 좀 보기 힘든 view를 좀 담기도 좋고, 요 뒤에 이런 언덕이 지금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 중에 꽤 많아서, 네, 요런 부분들도 풀이랑 같이 섞여 있어서 요런 느낌이 제가 딱 원하는 느낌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진짜 눈에 딱 들어오는 장소를 하나 찾은 것 같아요. 빨리 가볼게요. 잠시만요. 아, 여기 제가 찾는 장소네요. 여기 너무 좋다. 여기 지금 보면, 네, 그러니까 신두리 와가지고 신두리란 느낌을 좀 낼 수 있는 곳 같아요. 이렇게 뭐 모래도 굉장히 좀 이쁘게 쌓여 있고, 오, 이게 제가 생각하던 그림이 좀 있어서 괜찮은 것 같네요. 여기, 오케이. 그리고 이 언덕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이게 촬영하다 보면 여기저기 좀 많이 다녀야 돼서, 여기도 좀 제가 생각하는 그림이 좀 있고요. 여기도 view가 괜찮은 것 같아요. 보면 뭐 각자마다 또 보이는 부분은 다 다르겠지만, 네, 제가 한번 요 뒤쪽도 뭐 굳이 막혀 있는 것 같진 않아서 여기서 촬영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왠지. 여기서 보면 이런 풀숲들이 쭉 펼쳐져 있어서 오, 네네네네, 여기 괜찮아요. 저쪽 안쪽 그 탐방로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도 여기서 예전에 제가 촬영했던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언덕 쪽도 너무 괜찮고, 여기 네, 좀 예전보다 많이 걸어와야 되는데 그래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오케이, 이런 view도 너무 좋고, 힘들어가지고, 네, 평소에 운동을 안 해가지고, 그쵸. 네, 이제 보시면 요렇게 요 언덕 쪽에서 이거 같이 풀 쪽 걸어가지고 찍어도 이쁠 것 같고, 요번에 좀 의상을 좀 같이 세팅을 해가지고 오려고 하는 생각 중이라서 약간 로케 화보 이런 느낌으로 패션 로케 화보 쪽으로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뭐 portrait 찍으러 와도 괜찮을 것 같고, 뭐 영상이나 이런 부분도 되게 이쁠 것 같아서, 네, 느낌 너무 괜찮죠. 오늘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가기가 너무 아깝습니다. 이런 view도 너무 이쁘고, 여기서 지금 신두리 한번 좀 답사 나와봤는데, 일단 촬영 장소는 네, 이렇게 좀 빠르게 끝날 수 있어도 또 오는 시간이 워낙 오래 걸리니까 이왕 오면 사진 촬영을 좀 잘 하고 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좀 가볍게 미리 꼭 예전에 왔던 장소라도 다시 한번 와보게 되는 게, 이것들이 또 워낙 빠르게 변하니까 세상들이 또 와서 뭐 한 1년만 지나도 워낙 많은 게 변하고 이래서, 네, 한번 미리 답사를 한번 와봤어요. 또 와서 아무것도 못하고 헤매는 것보다 그래도 뭐 한번 보고 가는 게 좀 발품을 좀 팔아도 그래도 그만큼 좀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여기도 느낌 괜찮아서 일단은 한번 잘 보고 갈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옆에 보시면 이 옆쪽에 언덕 요 구름 쪽에 또 뭐가 있나 궁금해서 잠깐 올라가 보려고 왔는데, 여기는 밭인 것 같기도 하고요. 한번 살짝 가볼게요. 온 김에 싹 보고 가야 두 번 세 번 일은 안 하니까. 아하, 오, 씨. 여기도 완전 괜찮네요. 여긴 길도 좀 있고 옆에, 오, 차가 들어오지 못하는 것 같은데, 오, 여기도 view가 완전 괜찮아요. 여기 보고 밭인 줄 알았더니 밭은 아니고, 여기다 베이스 캠프를 설치를 해도 되겠군요. 와, 너무 이쁘다. 여기 오늘 좀 제가 생각하는 장소, 여기 완전 괜찮아요. 그래서 여기 신두리도 매번 와서 느끼는 건데 올 때마다 되게 약간 좀 저랑은 너무 잘 맞는 곳이라서 예전에 한참 자주 오다가 못 왔는데 이 느낌도 너무 좋고 그래서 예전 느낌이 또 그대로 있네요. 다행히 저쪽 좀 말뚝 박아서 막은 거 제외하고는 이런 느낌들도 너무 좋고 여기서 한번 꼭 촬영하러 와야 되겠습니다. 저 앞에 보면 해안 쪽에 붙어있는 저 풀숲 쪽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서 여기 쪽 쭉 한번 돌고 뭐 촬영할 거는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. 제가 약간 요번에 촬영하려고 하는 주제가 약간 이런 자연이나 이런 공간에 대한 느낌을 좀 최대한 살려보려고 하고 있어서 그 느낌을 최대한 한번 잘 살려서 촬영해 보려고 하는 장소로 가장 적합한 것 같습니다. 중간중간 저기 멀리 보시면 현대 문물들이 좀 보이긴 하는데 그런 건 잘 피해서 찍거나 포토샵으로 어느 정도 가능할 것 같고요. 네, 여기 보시면 여기 부분 오늘 날이 너무 좋아서 완전 힐링하고 가는 느낌이네요. 일단 요렇게 한번 보고요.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게 마이크 소리가 잘 나오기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좀 양해해서 들어주시고 일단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 정도 한번 해보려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좀 촬영 장소 이렇게 좀 돌아다니면서 좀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장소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좀 한번 답사해서 뭐 현재 상태는 어떤가 이런 것도 한번 해보려고 오늘 나와본 것도 있어서 뭐 약간이라도 뭐 촬영하실 때 좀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중에 저 안쪽에 탐방로 쪽도 한번 물어보려고 하거든요. 그쪽에서 만약 가볍게 뭐 촬영 같은 건 괜찮은가, 뭐 아무래도 조명이나 이런 세팅은 뭐 촬영하시는 분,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분들 때문에 저희 촬영하는 사람들이 좀 민폐를 끼칠 수도 있어서 그 부분도 좀 약간 얘기를 해보고 어디까지 촬영이 가능한지 한번 제가 나중에 좀 알아보고 그것도 뭐 더보기란이나 이럴 때 한번 제가 첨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 보면 일단은 뭐 여기까지 좀 많이 걸어야 되지만 여기 넘어서 와서는 뭐 충분히 이런 자연 같은 거 많이 만끽하면서 찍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런 아래 보면 여기도 보면 모래가 너무 이뻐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네, 잘 이용해서 찍어보면 충분히 원하는 그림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네, 잘 보고 가고요. 좀 짧지만 네, 이렇게 짧고 굵직하게, 그쵸? 나중에 이런 장소들 한번 꼭 한번 와보세요. 여기도 멀기는 하지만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장소 중에 하나라서 안타깝게 사고는 못 들어가게 됐어도 그래도 이런 느낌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한번 좀 와봤고요. 다 여러분들도 한번 좀 이런 거 보시고 좀 좋은 영감들 많이 받아가시고 촬영 많이 하셨으면 좋겠네요. 네, 일단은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장소들은 이렇게 좀 바로바로 한번 보여드리고 한번 또 현재 어떤지 네, 한번 보고 다음에 또 제가 좋은 장소 움직이게 되면 거기도 한번 좀 가서 한번 찾아서 뭐 리뷰 아닌 리뷰라 그래야 되나요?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갈게요.